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백화점 2탄을 준비했는데요. 예고드린 것처럼 오늘은 국내 백화점 이야기입니다. 요즘 국내 백화점 폼이 남다르죠? 국내 백화점이 옛날 같지 않다는 기사를 본 게 엊그제 같은데요. 이제는 또 전혀 다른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K-컨텐츠 덕분에 외국인 방문객들이 폭발적으로 늘기도 했지만 백화점 3사에서 매장을 적극적으로 리뉴얼하면서 매출이 다시 성장세로 올랐거든요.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은 스위트파크, 하우스 오브 신세계를 오픈하면서 대대적으로 식품관을 리뉴얼을 했고, 롯데백화점도 수원점을 타임빌라스로 바꾸면서 새 단장을 했습니다. 본점도 리뉴얼 소식 있죠. 현대백화점이야 뭐 더현대서울이 워낙 잘하고 있고요. 3사 모두 3분기 실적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마 4분기 때는 더 열심히 하려고 할 겁니다. 명품 소비가 연말에 급증하기도 하고 시즌 정기 세일도 있으니까요. 팬데믹 시기 때 위기론이 불거지긴 했지만 사실 백화점의 입지는 그 전부터 좁아지고 있다는 소리가 계속해서 나왔었습니다. 이커머스의 등장 이후로는 거의 만성적으로 위기론이 제기됐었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위기를 뚫고 나올 줄은 저도 상상을 못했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 백화점이 어떻게 커왔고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김밥이고요. 제가 오늘 떠먹여드릴 이야기, 한국 백화점 재벌의 탄생입니다. 우리나라 백화점 이야기를 하려면 일본 백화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백화점 1탄에서 제가 서구의 백화점들은 대부분 직물상에 의해서 탄생했다라고 말씀해드렸는데요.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전통 의상을 만드는 직물이나 잡화를 파는 곳을 고후쿠, 오복점이라 부르는데 일본의 백화점은 이 오복점에서 출발을 했죠. 일본의 근대화가 시작되면서 오복점들은 급격하게 쇠퇴합니다. 일본 최초의 백화점으로 꼽히는 곳은 미쓰코시 백화점입니다. 이 미쓰코시 백화점의 뿌리인 미쓰이 가문도 오복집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손님이 갈수록 줄어드니까 폐업을 고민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1895년 미쓰이 은행에서 일하던 다카하시 요시오가 미쓰이 오복점의 이사로 부임하게 됐죠. 사실 미국 유학파이자 금융인이던 이 사람 눈에는 오복점이 고수하던 전통이라는 게 너무 고루해 보였다고 합니다. 다카하시가 유학할 당시엔 미국에서 이미 백화점이 유통산업의 혁명을 일으키고 있었거든요. 다카하시는 미쓰이 오복점을 미쓰이 가문으로부터 독립시키고 1904년 미쓰코시 오복점으로 새롭게 개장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식 department store를 실현하겠다고 선언을 했죠. 그래서인지 일본 최초의 백화점 탄생 시점을 이 선언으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멋지게 선언했다고 해서 곧바로 장사가 막 잘 되거나 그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상품들은 오복과 관련된 것들이라 한계가 명확했거든요. 이런 미쓰코시를 완전히 바꿔놓은 건 다른 사람이었죠. 다카하시가 자신의 오른팔로 히비 오스케라는 사람을 데리고 오는데 이 사람도 미쓰이 은행에서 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히비 오스케는 유럽의 백화점에 시찰을 많이 다녔는데요. 수많은 백화점 중에서도 영국의 해러즈 백화점에 엄청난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표를 아예 이걸로 잡았다고 해요. 미쓰코시를 동양의 해러즈로 만들겠다. 우선 일본의 상류 계급들을 미쓰코시로 초대합니다. 일본 내 귀족들뿐만 아니라 정치가, 군인, 일본 주재 외교관 등이 있었죠. 미쓰코시는 상류층들이 찾는 공간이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상품군도 이때부터 많이 늘렸고 식당과 공중정원을 조성하면서 우리가 아는 백화점 형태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제대로 먹혔기 때문에 1914년엔 연면적 13,000제곱미터인 미쓰코시 신관을 세우게 됐죠. 이게 우리가 아는 진짜 백화점이었고요. 우리나라 백화점이 이 일본 백화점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백화점은 1906년에 설립된 미쓰코시 오복점 경성지점인데요. 29년에 미쓰코시 백화점으로 승격되어서 30년에 지금의 신세계 백화점 본점 자리로 이전합니다. 지금도 신세계 백화점 본점을 보면요, 19세기 유럽 스타일의 건물이 멋들어진 모습을 자랑하잖아요. 이게 미쓰코시가 지은 건물이었습니다. 당시엔 조선과 만주를 통틀어 최대 규모의 백화점이었죠. 다른 백화점들도 있었습니다. 종로 타워 자리에 있던 화신백화점, 대공황으로 경영난을 겪던 화신상회를 박흥식이라는 사람이 인수해서 백화점으로 재단장시킨 곳이었죠. 이때가 1931년이었는데요. 바로 다음 해에 옆 건물이었던 동아백화점까지 인수하면서 규모를 키워나갑니다. 그런데 1935년에 크게 불이 나는 바람에 건물이 전소되고 그 자리에 다시 백화점을 짓게 됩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6층까지 뻗은 건물에 총 3,000평, 당시 한국인에 의해서 건립된 최대의 건물로 꼽혔죠. 물론 화신백화점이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건 박흥식이 일제에 협력하면서 특혜와 비호를 받은 덕분이긴 합니다. 이렇게 미쓰코시 경성점과 화신백화점이 투톱으로 있었고, 지금의 명동 롯데 영플라자 자리에 있었던 조지아 백화점까지 해서 총 3곳이 경성의 3대 백화점으로 꼽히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죠. 그러다 해방이 되고 조선의 일본인들이 일본으로 다 떠나게 되는데요. 이때 일본인들이 운영하던 백화점들이 적산으로 남게 됩니다. 이 백화점들은 미군정의 관할하에 들어갔다가 한국전쟁 이후 우리 손에 들어오긴 하는데요. 지금처럼 대기업이 바로 자리를 잡고 운영했던 건 아닙니다. 일반 상인들이 공간을 임대해서 장사를 했었거든요. 2000년대 동대문 밀리오레나 두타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참 많은 기업들의 손을 타게 됩니다. 우선 미쓰코시는 동아백화점으로 이름을 바꿨다가 58년에는 조선방직이란 회사에 불하됩니다. 그리고 동방생명을 거쳐 1963년 삼성에 매각됐죠. 신세계 백화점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게 바로 이때였고요. 조지아 백화점은 미도파 백화점으로 이름이 바뀌었다가 외환 위기 이후 롯데가 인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롯데 백화점 본점과 연결해서 지금은 영플라자로 활용하고 있죠. 화신백화점은 종로 확장 계획과 맞물리면서 철거 대상에 오르게 됐고 결국 폐업을 맞이했고요. 자, 1963년 신세계 백화점이 등장하면서요, 백화점들은 다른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대기업의 사업 확장 개념으로 이 백화점이 활용됐거든요. 여기엔 롯데백화점도 있었죠. 당시 박정희 정부는 제1사업가들의 모국 투자와 자본 유치를 적극적으로 추진했었습니다. 그 중엔 일본에서 사업을 하던 롯데 신격호 회장도 있었죠. 박정희 대통령은 신격호 회장에게 이런 요청을 합니다. 서울의 얼굴이 될 호텔을 지어달라고요. 당시엔 국빈이나 손님을 맞이할 특급 호텔이 서울 내에 전무한 상황이었거든요. 신격호 회장이 이때 설립을 한 게 바로 롯데호텔입니다. 1973년의 일이죠. 그런데 호텔은요, 아무리 좋아도 허허벌판에 지어지면 소용이 없습니다. 인근에 쇼핑을 할 수 있는 부속시설이 들어서야 시너지가 나거든요. 호텔은 단순한 숙박시설이 아닌 관광 인프라인 거죠. 신격호 회장도 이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화점을 함께 세울 계획을 짜게 되죠. 1979년 당시 아시아 최대 규모의 호텔인 롯데호텔 롯데백화점을 나란히 짓게 됩니다. 호텔도 규모가 컸지만은 백화점도 최대 규모였습니다. 그 어떤 백화점보다 현대적이고 화려했거든요. 게다가 서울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소공동에 위치해 있었죠. 롯데백화점은 개점 100일 만에 1천만 명이 방문하면서 서울의 명소로 입소문을 타게 됩니다. 그리고 1988년 이 소공동 롯데백화점의 성공을 바탕으로 롯데백화점 잠실점을 오픈합니다. 여기도 딸랑 백화점만 오픈하진 않았죠. 호텔과 테마파크를 지으면서 일종의 거대 복합 쇼핑몰을 완성시켰거든요. 이건 정말 당시에 롯데가 사활을 걸었던 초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결과는 아시는 것처럼 대성공이었죠. 그리고 3년 뒤에는 영등포점을 오픈했고요. 당시 영등포역이 엄청 노후화되어 있었고 편의시설도 거의 없었기 때문에요. 철도청에서는 민간 자본을 유치해 영등포역을 개발하는 사업을 추진했었습니다. 롯데는 여기에 과감하게 베팅을 했죠. 일본에서는 전철 회사들이 민자역사와 백화점을 결합시켜 성공한 사례가 있었거든요. 롯데그룹은 곧바로 롯데역사라는 회사를 설립해 영등포 역사를 새롭게 짓고 백화점 공간을 같이 건축했던 겁니다. 여기가 바로 롯데백화점 영등포점이죠. 그런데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길 건너편에 신세계 백화점도 있잖아요. 영등포역은 서울 서부교통의 중심지였던 만큼 신세계도 이미 여기에 진출을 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롯데는 역사와 완전히 붙어 있었기 때문에 접근성으로 완전히 압도해버린 거죠. 나중에는 뭐 신세계가 역전을 해버리긴 합니다. 경방과 신세계가 손을 잡고 타임스퀘어 영등포점을 백화점과 연결하면서 규모로 눌러버렸거든요. 자, 신세계, 롯데와 더불어서 3대 백화점인 현대백화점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죠. 더현대서울 덕분에 현대백화점 그룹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현대백화점은 현대건설의 계열사였던 금강개발산업에서 출발했습니다. 현대건설이 압구정에 현대아파트를 건설할 때 아파트의 근린상가로 백화점을 지었는데요. 이게 바로 압구정 현대백화점이었죠. 처음엔 사실 정주영 회장도 반대를 했었다고 해요. 당시까지만 해도 압구정은 아무것도 없는 동네였고 현대 입장에서는 백화점이 약간 도전적인 장르였거든요. 건설과 중공업을 주력으로 했기 때문에 백화점 사업은 그룹의 DNA와 맞지 않다고 판단했으니까요. 하지만 셋째 아들인 정몽근 명예회장의 끈질긴 설득 끝에 1985년 현대백화점을 개점하게 됩니다. 당시 업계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돌았다고 해요. 현대가 압구정에서 백화점으로 성공하면 장을 지지겠다고요. 현대가 이때 갖은 노력을 다 했었습니다. 우선 지역 주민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엄청난 공을 들였죠. 대표적인 게 식품관이었어요. 백화점의 주요 고객이 아파트에 거주하는 주부층이었기 때문에 식품 코너에 각별히 신경을 쓴 거죠. 덕분에 지금도 현대백화점의 식품관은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아무튼 그 이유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압구정은 신흥 부촌이 됐고 80년대 중반 강남권의 소비 수요를 전부 흡수합니다. 지하철 3호선까지 개통되면서 현대백화점 압구정점은 엄청난 인기를 누리게 되죠. 해본 적 없던 백화점 사업이 시작하자마자 대박을 터뜨린 겁니다. 그리고 1988년 무역센터점까지 오픈하면서 현대백화점은 강남의 고급 백화점이라는 이미지를 얻게 됐죠.
자, 백화점들이 본격적으로 점포를 늘리기 시작한 게 바로 1990년대입니다. 서울이 아닌 지방의 백화점을 유치한 시점도 바로 이 시기거든요. 신세계는 광주에, 현대와 롯데는 부산에 매장을 내면서 전국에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외환위기 때 수많은 중소백화점이 폐업을 하거나 언급한 3, 4 백화점에 인수합병되면서 시장이 재편됩니다. 당시 이 중에서는 롯데백화점이 가장 활약이 좋았습니다. 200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신세계와 현대를 합친 것보다 점포수가 많았고 점유율도 압도적인 수준이었거든요. 하지만 2010년대 들어서 오히려 이 규모가 롯데에게 약점으로 돌아갔죠. 잠깐 설명해드리자면요. 2000년대 이후 대형마트와 이커머스가 폭발적으로 성장하자 백화점들은 보급화에 집착을 했었습니다. 대형마트와 이커머스는 가격 경쟁력과 편의성 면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특징인데 백화점은 이런 식으로 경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격 민감도가 높은 품목은 포기하고 아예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던 겁니다. 2000년대 중후반에 롯데와 신세계가 본점의 명품 전문관을 개관한 것이 바로 그 맥락이죠. 자, 그런데 2010년대 들어서부터는 백화점 트렌드가 플래그십 매장과 대형화로 흘러갑니다. 문제는 당시 무려 30개가 넘는 점포를 가지고 있었던 롯데에게 이런 변화는 따라가기 벅찼다는 거죠. 이 많은 점포를 트렌드에 맞게 다 리뉴얼하는 건 불가능하니까요. 본점과 잠실점, 광복점 같은 경우는 원래도 고급화가 대형화가 잘 되어 있었는데요. 이곳들을 제외한 나머지 지점들은 트렌드가 약간 지난 그런 백화점이 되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롯데가 주춤하는 사이에 신세계는 백화점을 대형화하고 몰링화하는 데 집중합니다. 그냥 쇼핑만 하고 나오는 곳이 아니라 놀이, 문화, 외식, 엔터 같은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든 거죠. 그리고 현대는 더현대라는 정말 파격적인 시도를 하면서 전통적인 백화점의 구성에서 벗어나기 시작했고요. 이게 반응이 너무 뜨겁다 보니까 기존 점포를 리뉴얼하면서 더현대의 DNA를 이식하려는 노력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롯데백화점이 이들에 비해서는 살짝 주춤해 보이긴 하지만요. 최근엔 타임빌라스 같은 복합 쇼핑몰을 출범하거나 대규모 복합 쇼핑몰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전국의 점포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총 매출액 규모 면에서는 여전히 1위를 달리고 있긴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백화점이 쇠락하고 있긴 하지만요. 국내 백화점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유통지형이 워낙 천재지변급으로 변했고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고 있는 듯해 보이거든요. 단순하게 물건을 파는 공간으로 머물렀다면 이커머스에 싹 다 밀려버렸겠죠. 하지만 경험과 문화를 제공하는 공간으로 진화한 덕분에 참혹한 사태는 막을 수 있었던 게 아닐까 합니다. 2020년대도 벌써 절반 이상 넘어갔는데요. 다음 10년을 주도하게 될 것은 과연 누가 될지도 궁금해지네요. 아마 가장 유연하게 잘 변할 줄 아는 기업이 깃발을 잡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